두카티 부산은 생긴 지는 조금 진행이 됐는데 이제 저희가 한 2년 정도 이렇게 됐고, 위치는 부산 수영구 광남로 165 1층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예전 조금 다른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저 광안대교 밑에가 아니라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 앞쪽 사거리에 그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는 1층에 이제 아무래도 바이크 쇼룸과 apparel, 그리고 뭐 조금 파츠들 보실 수 있는 뭐 책자 같은 것들이 좀 준비되어 있고, 들어오셔서 안쪽에는 이제 고객 대기실이 이렇게 따로 있고요. 그쪽에 보시면 이제 고객님들 좀 보실 수 있게 책 같은 것들 이렇게 좀 준비되어 있고, 정비실은 저희가 따로 2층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제 바이크를 고객님이 이렇게 저희 매장이나 앞이나 뒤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접수를 받고 이제 어떤 거 하실지 작업해서 2층에서 올려서 작업하고 정비사가 내려와서 한 번 더 작업에 대한 설명하고, 2층은 이렇게 정비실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분당이 하는 enduro도 그렇고 대구점이 하고 있는 뭐 트랙 데이 이런 것도 그렇고, 저희는 뭐 자체적으로 뭐 트랙 데이를 따로 가거나 하고 있진 않지만 부산 근방에 투어나 이런 것도 좀 자주 가면서 winding을 하면서 좀 이렇게 좀 투어랑 enduro도 이제 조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고객님들 중에서는 그러신 분들 많긴 한데 두카티라고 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아, 두카티 가도 되나? 매장 가고 싶은데 조금 부담스럽다, 이런 걱정 안 하시고 정말 편하게 보고 싶으신 거, 앉아보고 싶으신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부산점 너무 부담스럽게 못 오겠다 안 하셔도 되고 편하게 오셔서 같이 상담받고, 저희가 뭐 투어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같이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나는 그래도 두카티가 어떻게 타는지도 보고 싶고 탈 때 어떤 느낌인지도 같이 보고 싶고, 물론 뭐 다른 고객님 거를 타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같이 타면은 아, 두카티는 저렇구나 아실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오프로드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뭐 좀 부담 없이 와주셔도 되고, 매장 놀러도 그냥 정말 편하게 와주시면은 저희 커피는 또 엄청 맛있는 원두라서 맛있는 커피도 드시고 가고 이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